AP투자연구소입니다. 9월 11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대 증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0.22%, 코스닥은 0.15% 상승하고 있는데요. 전일까지 강한 모습을 보이던 국내 증시는 오늘 차익 물량이 일부 출회되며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습니다. 이후 흐름에 대해 따져보기에는 아직 증시가 명확한 방향을 잡지 못했다고 보이는데 오후장에 어떤 방향을 보일지 여부가 중요한 하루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금일자의 기자회견에서 대주주 기준과 관련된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주주 기준과 관련해 굳이 50억을 10억으로 내리자는데 반드시 그렇게 해야겠다고 생각하진 않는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대통령은 이날 청와대 영빈관에서 열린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의견을 모아보는데 대체적으로 원래대로 놔두자는 의견인 것 같다. 주식시장 활성화 정책의 의지를 의심하는 시험지 비슷하게 느끼는 것 같은데 끝까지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회 논의에 맡길 생각이라고 덧붙였는데 당장 시장은 대통령의 입장이 확실하게 확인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호재와 악재를 구분하지 못하고 혼조세를 보이고 있다라고도 함께 따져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1월부터 7월 기준 국가 재정이 86조 8천억 원 적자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역대 세 번째로 큰 관리 재정수지 적자 규모라고 하는데요. 중앙정부 채무 잔액은 1240조 원을 돌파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는 올해 두 차례 추경 편성으로 지출이 늘어난 반면 수입 증가세는 상대적으로 제한적이어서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보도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 시장을 실수요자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갭투자와 같은 투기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 추가 규제를 계속 내놓겠다고 경고했는데요. 대통령은 오늘 투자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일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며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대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오늘은 방산 관련주, 수소 관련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세 테마로는 바이오 관련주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